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면 안 될까요, 형들? 네, 안녕하세요, 렌입니다. 오늘 영상은 주말 한정 제작 진행해보는 영상인데요. 이제 방금 전에 부캐릭들까지 딱 시던을 했는데, 예, 결국에는 초콜릿 상자가 안 나와가지고 아 결국에는 다이아를 써야 되는 거지 같은 상황입니다. 자, 그래서 일단 한번 구매를 해가지고 가볼 건데 요걸로 가야겠죠? 성장 물약. 그냥 개인적인 바램은 한 방에 그냥 딱 나와주는 거? 그게 일단 바램이라서 한 번에 다 사지는 않을 건데, 자, 오픈을 하고 한번 제작을 해보겠습니다. 이거죠? 이거 메인에 나와있는 이거 발렌타인 특별 패키지. 크, 진짜 뭐 그냥 컬렉 바닥 채우는 개념인 건데 참 어렵다, 바닥 채우는 것도. 어? 자, 오픈하고 여기에서 나오는 거예요. 여기에서. 이건 뭐야? 아, 증표. 증표 가지고는 뭐 만들 수, 아, 하나짜리로도 미스터리 카드를 만들 수가 있네요. 뭐 이건 그나마 다행인데 여기에서 나와야 되거든. 자, 초콜릿 상자 나오나 봅시다. 어? 뭐야 이거? 한 방에 나오나? 한 방에? 어? 끝났다. 어, 이러면 개꿀. 아, 됐죠. <laughs> 아, 참 좋네. 한 방에 그냥 경험치 올려버렸네. 이게 좋은 거 맞나 근데? 자, 어쨌든 간에 그렇게 됐고요. 그래서 좀 저는 좀 다이아를 아꼈네요. 이게 재수 없으면 여덟 개를 다 사가지고 가야 되기 때문에 그게 좀 빡센데, 뭐 일단 저는 그냥 한 방에 끝났습니다. 뭐 아마 이제 뭐 데미지나 명중이나 리덕 이런 거 올라가는 건 따로 없어가지고 아마 이거를 막 진지하게 열심히 하시는 분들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뭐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바닥 공사한다는 마인드로 네, 그렇게 좀 진행을 해봤고요. 올라가는 거 별거 없어요. 어, 경험치랑 피통이야. 그래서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안 해도 되는 걸 굳이 저는 했다. 왜? 빵꾸 싫어가지고. 근데 아마 그러시는 분들 은근히 많이 있을 것 같기는 해요. 이것도 이제 풀컬이라서 뭐 할 게 없네. 그냥 이걸로 하겠습니다. 클래식으로. 뭐 주말 한정, 아니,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, 형들. 저처럼 그냥 운 좋게 한 번에 나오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 뭐 그냥 뽑기팩 이렇게 깐 김에 뭐 댕뽐마라 서버 한 곳 들렸다가 왔거든요. 그래서 가볍게 그냥 합성 좀 해보도록 할게요. 뭐 고급 이런 거 좀 있어서 뭐 이런 친구들 그냥 합성 좀 보면서 몇 개나 나오나 보고, 뭐 만약에 전설 도전도 좀 할 수 있으면 진행을 해볼게요.
파란색은 그냥 소소하게 나오는 편인 것 같은데, 어, 하나 나오고, 여기는 두 개 나오고, 여기는 안 나오고, 뭐 이런 식이었고요. 자, 인형 같은 경우에도 일반은 녹여주고 고급 스물세 번. 근데 이게 댕뽐마라 진짜 오래 했는데 생각보다 카드가 엄청 많진 않다. 두 장이랑 여기에서 세 장 나오고, 음, 요렇게 되고, 요렇게 나오고, 이러면 이제 희귀가 스물다섯 장이죠. 자, 성물도 바로 갑니다. 일반 일단 해주고 고급. 이거는 모습이 이쁘니까 한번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세 개. 무난무난했고, 여기에서는 안 치고, 아, 어렵네, <laughs> 씨. 자, 요렇게 또 하나 나와주고, 오케이, 요렇게 됐네요. 자, 이러면은 영웅 하나 나오면 어떻게든 좀 전설 성물 도전까지도 가능한데, 일단 한번 해보지 뭐. 하나 나오려나? 일단은 택도 없고요. 마지막 도전. 여기서 어, 그쵸, 안 나오죠. 이러면은 뭐 전설 성물 도전은 못할 것 같고요. 자, 인형 봅시다. 인형은 중복이 하나인데 두 개로 갈게요. 이거도 안 치고, 지조 있네. 자, 이것도 <laughs> 또 갑니다. 아, 우리 영웅 번개 안 치려나? 어렵네요. 그냥 변신에 몰빵 하라는 건가? 아니, 인형 하나도 안 치, 어, 하나 치네요. 하나 쳐. 뭐 나중에 전인 도전 한번 하면 되니까. 자, 요렇게 해서 마지막 트 깔끔하게 가지고, 사실 변신이 메인이지. 자, 변신 가봅니다. 여기에서 좀 나와줘야 되는데, 근데 일단은 그냥 확정 보상도 받을 수 있는 상황이긴 하겠네요. 전부 다 실패해도 일단 하나는 들어오고, 정말 전부 다 실패할 것 같고, 하나는 쳐야 되는데 그래도. 자, 여기도 잠잠하네요. 야, 진짜 안 친다. 일단 이거는 받아주고, 여기에서 번개가 좀 하나 쳐줘야 한 두 번까지는 되는데, 아이씨, 까비. 자, 마지막이네요 벌써. 딱 돌려주고, 오케이, 이제 몇 장인가 한번 체크 좀 해봅시다. 난 이게 하나인데 제가 지금 또 리셋을 끝낸 게 있어가지고 네 장이 더 있거든요. 이러면은 다섯 장. 이거 확정하면은 여섯 장이니까 아, 두 번까지는 좀 어렵겠는데? 가자. 자, 종류별로 한 개씩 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전설도전. 짠. 뭐 쫄 필요 없으니까 바로 갈게요. 가자. 색깔은 좋다. 아, 아 들어있는 거 전부 다 중복이었는데, 아, 조금 아쉽네 이거는. 좀 바닥도 나왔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 좀 많이 하고 있기는 한데, 아, 한 번 더 할까? 아, 코인이 너무 없구나. 잠깐만. 지금 희귀도 없고, 네, 이러면은 그냥 안 하는 게 낫겠네요. 어, 뭐 딱히 추가적으로 도전할 거는 지금 없어가지고 요렇게 해서 초코 상자 먹고 코인 상자도 좀 먹었고 뭐 이렇게 그냥 마무리를 하는 게 가장 아름다운 스토리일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어쨌든 간에 이제 주말 한정 제작이죠. 어, 패키지도 좀 돌려보고 뭐 제 거 뭐 댕뽐마라 서버 한 곳 가가지고 가져온 것들 합성도 좀 해보고 이런 시간을 예, 가져봤는데, 아, 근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진짜 이런 거 이제 안 팔았으면 좋겠거든요. 자꾸 이제 변신 가지고 장난치면서 컬렉션 하라고 이렇게 막 좀 강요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솔직히 말해서 기분이 막 되게 유쾌하거나 그러진 않다. 아마 게임 하시는 분들 다 같은 생각일 거거든요. 그러니까 뭔가 좀 어, 강매를 당하는 것 같고 내가 저걸 안 사면은 뭔가 약해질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들게 만들어서 이제 파는 거죠. 방금 저처럼 운 좋게 한 방에 나오면 뭐 그나마 돈을 아끼는 건데, 이게 확률이 이제 대략 이십 퍼센트, 한 오분의 일 정도의 확률이기 때문에 이게 진짜 재수가 없으면은 여덟 개를 다 까가지고 저 special pack을 돌려도 저 초코 상자가 안 나올 수가 있거든. 그럼 그렇게 되면은 그 여덟 개 증표 가지고 확정 제작을 해야 되는데, 만약에 진짜 그렇게 해서 초콜릿 상자 가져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, 기분이 굉장히 별로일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누구는 삼천 다이아로 끝냈는데 뭐 누구는 저거 다 살려면은 이백사십 개 들어가니까 한 만 오천에서 만 팔천 다이아까지도 들어간단 말이죠. 그래서 그런 것들 되게 아깝지, 솔직히 말해서. 지금 저 같은 경우에도 웬만하면은 이벤트로 나오기를 바라면서 어제 같은 경우에도 그거 죽어라고 까고 뭐 그랬었는데, 뭐 그리고 이제 그러면서 또 얘네들이 뭔가 부족한지 주말 패키지도 팔고 있죠. 근데 주말 패키지도 좀 버릇이 없는 게, 이게 지금 보면은 여덟 개? <laughs> 아니 원래 천 다이아로 열 개를 줘야 되는데 은근슬쩍 여덟 개입니다. 그러니까 원래 예전에는 뭐 종합코인 상자 여섯 개 주는 거나 뭐 아니면 이제 성물코인 상자 여섯 개 주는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바꿔치기해서 성물이랑 변신 좀 차등을 두는 그런 모습이었는데, 아니 그냥 이런 거 시원하게 열 개씩 주면은 어, 구매하실 분도 솔직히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이거를 그냥 여덟 개로 해버려가지고 기분이 또 영 좋지가 않, 않은 뭐 그런 주말팩도 나왔습니다. 뭐 구매하실 분들도 있기는 하겠지만은 뭐 저 같은 경우는 아마 안 살 것 같고요. 뭐 어찌 됐든 간에 이제 유쾌하지 않았던 발렌타인데이 패키지 구매하고 후기 남기고 뭐 짤짤이 합성도 좀 해보고 뭐 그러는 영상이었는데, 혹시라도 우리 형들 중에서 뭐 초콜릿 상자 도전하신 분들 있으면 후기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어차피 경험치니까 너무 무리해서 안 하셨으면 좋겠네요. 그냥 본인이 여력이 되는 한도 내에서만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영상 봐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